미국의 국립공원들은 오지에 있는 경우가 많고 숙박시설이 없는 곳도 많지요. 여기는 요세미티 국립공원인데요. 국립공원 내에서 캠핑장 이외 장소에 야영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국립공원 내 캠핑은 지정된 캠핑장만 가능하며 허가 없이 차 안에서 잠을 자거나 즉 차박하거나 야영하는 행위는 금지됩니다. 국립공원 안에서는 규정을 지켜 지정된 캠핑장에서만 야영해야 합니다. 국립공원 캠핑 규정은 다음과 같으며 우리나라 국립공원도 동일합니다. 캠핑은 지정된 캠핑장에서만 가능합니다. 캠핑장 이외의 장소에서 텐트를 치거나 야영하는 것은 엄격히 금지됩니다. 차박도 금지됩니다. 허가된 캠핑장 외부에서 차량에서 잠을 자는 것도 불법입니다. 규정 위반 시 강제로 공원 밖으로 쫓겨나고 벌금을 내야 합니다. 야생동물을 만나거나 산불을 낼 수 있어 위험하지요. 캠핑장 예약은 필수입니다. 미국의 국립공원 캠핑장은 인기가 많아 성수기에는 예약이 필수입니다. 공식 웹사이트에서 예약할 수 있습니다.